안녕하세요. How보다 Why가 중요한 질문 메이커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새롭게 시작한 무언가가 있나요? 우리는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되려면 복권을 구매해야 합니다. 구매하지 않으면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무조건 영입니다. 복권 구매라는 행동을 시작해야 팔백십오만 분의 일이라는 아주 낮은 일 등 확률이라도 생깁니다. 그런데 시작이 반이라는 속담이 있듯이 시작은 어렵습니다. 큰 결심을 하지 않으면 시작조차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가끔 티비나 에스엔에스에서 공부를 못하던 학생이 결심 후 서울대를 갔다거나 주위 사람들의 불편한 시선 때문에 작심하고 다이어트를 해서 건강한 몸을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그런 생각이 더욱 견고해집니다. 그래서 큰 결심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빨리 일어나자. 하루에 적어도 네 시간은 공부해야지. 유튜브나 티비를 보지 말자. 운동해서 건강해져야지. 취미생활을 위해 뭐라도 배우자. 하지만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듯이 며칠 못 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경험 때문에 결심하거나 시작하는 것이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럼 실패하지 않고 시작하는 것을 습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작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구를 정리하는 것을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 중 하나로 소개했습니다. 침구를 정리하는 데는 길게 잡아도 오 분이면 되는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실패할 확률이 매우 적은 행동입니다. 실패할 확률이 아주 작은 나와의 약속을 성공적으로 지킬 때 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반복의 힘에서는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부터 시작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저 티비 앞에 서 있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권합니다. 거창한 계획은 대부분 실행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실패하기 쉽습니다. 이런 실패가 반복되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실패했을 때 무언가 잃을 수 있는 게 있다면 더더욱 시작하는 게 어렵습니다. 팀 페리스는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 해서 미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도약을 불안해하거나 단순히 미루는 사람들에게 다음에 일곱 가지 질문을 자신에게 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첫 번째, 당신 생각에 일어날 수 있는 악몽 같은 상황, 즉 최악의 상황을 정의해보라. 두 번째, 일시적으로라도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 또는 상승세로 되돌려놓기 위해 어떤 단계를 밟을 수 있을까? 세 번째, 가능한 시나리오에서 일시적 결과나 이익 혹은 영구적 결과나 이익은 무엇인가? 네 번째, 만약 오늘 직장에서 해고된다면 생활의 안정을 위해 어떤 일을 하겠는가? 다섯째, 두려움 때문에 당신이 미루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여섯째, 행동을 미룸으로써 경제적, 정서적, 육체적으로 잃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일곱째, 당신은 무엇을 기다리는가? 질문에 답하다 보면 이익이나 손실이 발생할 확률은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지금 하지 않아서 잃게 되는 최소 이익이 지금 시작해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보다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시작은 남는 장사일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혹시 실패가 두려워 시작하기가 머뭇거려지는 무언가가 있으시나요? 우선 지금 당장 작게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